오라버니들 안녕하세요. 중년 로맨스 길라잡이 은서입니다. 오늘 주제는 노래방 도우미 꼬시는 방법인데요. 노래방 도우미 일을 했었던 지인들에게 들은 얘기를 토대로 최대한 구체적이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방을 오래 운영하셨던 분의 얘기도 참고를 했기 때문에 노래방의 전체적인 시스템이나 노래방 도우미들의 심리에 대해서 잘 알게 되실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가끔 노래방에 놀러갈 때 돈은 돈대로 쓰고 스킨십 한 번도 못 해보고 시간이 끝나서 혼자 집에 가게 되는 그런 씁쓸한 일은 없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일반인 대하듯 대하라. 노래방에 가는 남자분들 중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은 둘 중 하나입니다. 갑질을 하거나 로맨스 진상이거나. 갑질은 내가 돈을 내고 온 손님이고 내가 돈으로 너를 샀으니 넌 나의 시종을 들어야 한다. 나를 모시고 왕처럼 대접해야 한다. 라는 마인드를 갖고 도우미를 막대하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노래방 도우미도 서비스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님을 대접하고 모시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유흥시장 특성상 도우미를 무시하고 하대하고 갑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말은 물론이고 아무렇지도 않게 이곳저곳을 주무르곤 하죠. 사실상 정말 누구도 상상하기 힘든 천문학적인 돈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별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노래방에서 지출되는 돈이 절대 그 정도까지는 되진 않죠. 주점은 그냥 적당히 기분 좋게 여자 끼고 놀다 오는 곳이지 도우미를 내가 원하는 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한 갑질을 하거나 왕처럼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기대 심리는 잘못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질 손님과 반대로 로맨스 진상도 굉장히 많은 유형에 속하는데요. 말 그대로 도우미와 애틋한 연애를 하려고 개수작을 부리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도우미에게 오늘은 안 힘들었냐? 너무 보고 싶었다. 갖고 싶은 거 없냐? 부터 시작해서 마치 첫눈에 반한 것처럼 마음을 표현하고 진심인 척 수작을 부립니다. 도우미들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돈 안 쓰고 하룻밤 자보려고 이런 뻘짓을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도우미들은 손님 유형 중 갑질을 하는 손님보다 이런 로맨스 진상이 더욱 짜증이 난다고 말할 정도인데요. 차라리 돈 얼마 줄 테니까 한번 하자고 말하는 손님이 훨씬 낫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도우미를 대할 때에는 갑질을 하거나 악취가 진동하는 로맨스 진상 같은 것들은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초반에는 최대한 일반인 대하듯이 평범하게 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가볍게 칭찬부터 시작해서 긴장감을 풀고 어색한 관계를 먼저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듯이 도우미도 춤추게 합니다. 대신에 너무 많이 하면 호구처럼 보이고 돈 주고 노는 입장인데 을의 위치에 처해질 수 있으니 적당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대화를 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도우미 일에 관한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도우미들은 자신들을 도우미 아가씨 취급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도우미 하는 거 힘들지 않냐, 월에 얼마 버냐, 진상 맞냐 등등. 웬만하면 도우미 일에 대한 대화 주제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할 말이 끊기고 어색할 때 한두 번 자연스러워 말하는 건 좋지만 대화 초점을 도우미에 맞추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동정하지 마세요. 은근 많은 손님들은 도우미 아가씨들을 동정하고 어린 나이에 이런 일 하는 게 불쌍하다, 좀 안타깝기도 하다, 일 힘들지 않냐 등등 이런 말을 하곤 하는데요. 도우미들 세계에서는 그런 말 하는 손님을 말진상 손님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욕하고 갑질하는 손님보다 동정하는 손님을 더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대화를 할 때는 재미없는 대화는 최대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사업 이야기, 일 이야기, 가정사 이야기 등의 이야기는 도우미에게 아무런 감흥도 없고 그 어떤 감정을 흔들지도 못하는 별로 의미 없는 이야기입니다. 차라리 그냥 과거 연애사를 물어보고 연애에 관한 이야기를 하세요. 연애할 때 뭐가 제일 힘드냐, 어떤 연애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지, 연애 가치관은 어떤지 등등 이성으로 생각하는 두 남녀가 할 수 있을 법한 대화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이 되었다면 도우미 입장에서는 이 남자 다른 손님들처럼 진상도 없고 상당히 깔끔한 사람이네? 그리고 대화도 잘 되고 뭔가 일하는 것 같지 않고 재미있네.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거의 절반 이상은 끝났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죠. 두 번째, 술을 마시면서 텐션을 올린다. 도우미로 하여금 이 남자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인식을 심어주고 경계심을 허물었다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술을 마시면서 텐션을 올려야 합니다. 템포를 올려서 같이 건배도 하고 술게임도 하면서 텐션을 끌어올립니다. 근데 만약 도우미가 술을 뺀다면 뺀지를 놓고 다른 도우미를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 술을 빼는 도우미는 꼬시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술에 취하지 않아서 꼬시기 어렵다는 게 아니라 칼같이 술을 조절하려고 하는 그 마음, 즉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여자여서 꼬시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유흥계에서 말하길 최고의 도우미는 이쁜 외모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고 합니다. 술 안 빼는 도우미가 최고의 도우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절대 초저녁부터 가지 마세요. 마감을 찍을 생각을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즉, 새벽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 초저녁부터 가면 남 좋은 일만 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지막 방이라는 걸 인식시켜주고 또한 장타로 오래 놀자고 하세요. 도우미도 마지막 방이라고 생각하고 술 조절을 잘 안 할 겁니다. 또 팁을 드리자면 지역마다 쉬는 날 전날에 가세요. 다음날 출근을 안 하니 어차피 맘 놓고 술 먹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벼운 술게임부터 시작해서 수위가 높은 원게임, 산 넘어산 뱀사안사 같은 게임을 하면서 섹슈얼 텐션을 올려줍니다. 벌주도 마시고 벌칙도 수행하면서 최대한 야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도우미도 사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멀끔하고 깔끔해서 괜찮다 라는 생각을 가진 남자와 이런 시간을 보내다 보면 이성적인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어느 정도 술자리를 잘 진행해왔으면 도우미도 오라버니에게 먼저 앵기거나 호감 표현을 하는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상황을 잘 봐서 분위기가 무르익었다 싶으면 해장국 먹으러 가자고 꼬셔서 데리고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해장국 먹으러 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요. 웨이터나 주점 관계자한테 절대 갑질하지 말고 착한 사람으로 보이면서 팁을 많이 줘야 됩니다. 갑질하고 팁도 안 주면 얘네가 도우미 사무실에 이상하게 말해서 아가씨 못 데리고 나가게 합니다. 왜냐하면 사무실은 무조건 아가씨를 집에 데려다 줘야 되는 책임이 있기 때문인데요. 아가씨가 알아서 스스로 퇴근할 때는 사무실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아가씨가 일 끝나고 손님이랑 밖에서 한잔하고 알아서 퇴근한다고 사무실에 허락을 구하면 사무실은 주점에 연락을 합니다. 이때 직원들에게 안 좋은 이미지가 박혀 있으면 당연히 사무실에 안 좋게 얘기해서 못 데리고 나가게 하겠죠. 반면에 팁도 넉넉히 챙겨주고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었으면 주점에서 아가씨를 데리고 나갈 수 있게끔 좋게 얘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상황을 좋게 만들어서 도우미를 밖으로 데리고 나오면 거의 게임은 끝난 것이죠. 굳이 해장국집에 안 가고 그냥 편한 데 들어가서 배달로 시켜 먹자고 말하고 모텔로 데려가도 되고 해장국집에서 간단하게 먹고 눈만 잠깐 붙이고 나오자고 모텔로 데리고 가셔도 됩니다. 이미 노래방에서 오라버니와 일 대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같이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노래방 도우미를 꼬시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노래방 도우미라고 해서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아셨을 것입니다.
결국 노래방 도우미도 여자이고 평범한 여자를 대하듯이 똑같이 대하면 되는 것이죠. 여자의 마음은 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 은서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